번지며 교정시설까지 위협했습니다. 교도소 담벼락까지 바짝 다가온 불길에 재소자 오백여 명이 다른 시설로 긴급 이감됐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교도소 바로 옆 야산이 시뻘건 화염으로 뒤덮였습니다. 산에서 떨어진 불티가 이리저리 날리고 도로 위엔 뿌연 연기가 자욱합니다. 다급한 교도관들이 쓰레기통에 물을 받아 뿌려보지만 거센 불기운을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담장까지 옮겨붙은 불씨를 끄며 가까스로 버티는 사이 소방차가 달려옵니다.
됐습니다.
물줄기가 뻗어나오며 간신히 불을 막아냅니다. 의성 산불은 순식간에 안동을 넘어 청송의 경북 북부 제이 교도소까지 들이닥쳤습니다.
이교도소만 이교도 산으로 쌓여 있어가지고 여기만 빼고.
진화 작업과 동시에 교도소 재소자 오백 명에 대한 긴급 이송 작전도 시작됐습니다. 흉악범 전담시설인 이 교도소가 위치상 화재에 가장 취약하다고 법무부는 판단했습니다. 수갑을 채운 재소자들을 호송 차량 수십 대에 나눠 태운 뒤 대구 교정청 산하 수감시설로 대피시켰습니다. 법무부는 재소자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송했고 안전이 확보되는 대로 경북 북부 제이 교도소로 환소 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송 인근의 산불이 여전히 기세를 떨치는 가운데 전국 교정기관에서 지원한 호송버스와 인력은 청송 인근에서 계속 대기 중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복입니다.